예, 안녕하세요. 저는 엑소니어스 코리아 지사장을 맡고 있는 정선일이라고 합니다. 현재 2022년 3월 1일자로 한국에 처음 지사가 발족이 됐고, 현재까지 지사장으로서 세일즈, 전체적인 지사에 대한 부분, 살림살이 그런 입장이고요. 고객은 엄청난 자산을 보유하거든요. 지금 에티버스가 하고 있는 기존의 상용 제품들이 고객이 쓰고 계신 자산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하나하나. 근데 그 자산이 예전에는 하나의 그냥 사업장에서만 근무를 했을 때는 사실 굉장히 자산 관리하기가 편했죠. 보안에 대한 그런 공격의 포인트들도 되게 작았었고요. 해가 가면 갈수록 digital transformation이라는 고객이 원하는 하나의 펀더멘탈이 생겼죠. 그러고 나서는 자산이 더 복잡해졌어요. 그리고 또 우리는 하나의 위기를 맞이하죠. 2020년 초반에 코로나라는 게 이제 생겼고 digital transformation이 더 발휘를 하게 됐어요. 그렇다면은 자산에 대한 가시성이 더 넓어져야 돼요. 예를 들어 A사의 개발자인 내가 집에서 근무를 하게 되면 퍼블릭 클라우드를 쓰게 되거든요. 그 많은 퍼블릭 클라우드를 하나하나가 다 자산인데 그 자산이 회사의 네트워크에 붙어서 있고 그 정보를 갖고 있거든요. 보안팀 입장에서는 그 자산에 대한 명확한 식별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자산에 대한 식별을 제대로 할 수 있는 솔루션이 없었다. 그것을 엑소니어스가 해결을 해주고 있다. 사실 에티버스의 전신인 영우디지털과의 관계도 있었습니다. 관계도 있었고 여담인데 그 지갑 안에는 정명철 회장님의 명함을 항상 가지고 다니는데 저한테는 굉장히 좀 신화적인 존재이셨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알기로는 정명철 회장님이 엑소니어스의 초창기 버전과 같이 어떻게 보면은 맨손으로 맨땅에서 올리신 분과 똑같거든요. 약간 저는 그것을 동기부여를 받고 싶었고, 두 번째는 에티버스는 그동안 IT 인프라의 모든 것들을 고객들에게 딜리버리를 하셨어요. 서버, storage, DB, 소위 말하는 우리나라의 글로벌 하이테크 기업들이 여태까지 인프라를 통해서 IT를 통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에 대한 모든 이 발자취들을 다 에티버스가 갖고 있고요. 그렇다면은 우리 엑소니어스 솔루션이 어떤 하나의 그냥 단일화된 솔루션으로 끝나지 않고 기존의 여러 에티버스가 딜리버리 해왔던 그 솔루션과의 콜라보레이션을 좀 하려면 에티버스와 같은 diversity하고 다양성을 갖고 있는 총판이 엑소니어스를 하기에는 굉장히 좀 좋겠다라고 판단을 했었습니다. 그래요. 파트너분들이 아, 총판이 어디에요? 그러면 에티버스입니다. 그러면 그냥 고개를 끄덕이죠.
이유가 있구나. 시큐리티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인프라 비즈니스들이 있었고 파트너의 데이터베이스가 풍부하다는 거죠. 엑소니어스가 좀 더 외연을 확장을 할 때 어떻게 보면 같이 시너지를 낼 수 있는 부분이 있겠다라고 판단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엑소니어스는 에티버스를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엑소니어스에 대한 기술을 보다 보니 사실 기술의 라인 자체가 그 성숙된 기술의 라인은 아니었었어요. 사실 엑소니어스를 가능성을 본 거는 일단 시장이 열릴 것이다라고 하는 가능성을 봤고, 제가 고객을 만나면 만날수록 고객의 페인 포인트에 잘 맞을 수 있는 솔루션이 엑소니어스라고 좀 봤습니다. 일단 엑소니어스 본사에서 늘 얘기하는 건 고객의 페인 포인트가 무엇인지를 듣고 그 페인 포인트를 해결하는 솔루션이 되어야 한다. 그래서 사실 지금 굉장히 emerging 라인의 솔루션이지만 그 가능성들을 보고 있고요. 사실 에티버스와 계속적으로 좋은 관계는 저희는 유지해 갈 것이고요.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chasm 시장이 2025년 가면은 굉장히 성장이 많이 하게 되는데, 그 성장을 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보면 윈윈 하는 그런 부분들을 좀 많이 보고 싶고요. 저는 사실 그래요. 에티버스 오면은 마음이 편하고 약간 큰 형이 동생을 좀 맞아주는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들어서, 엑소니어스라는 회사가 지금은 스타트업이고 아직은 좀 보잘것없지만 VM웨어도 마찬가지였고 모든 벤더들이 다 저희와 같은 그런 시절은 있었다고 좀 봅니다. 그래서 그 시절이 넘어가면 저희도 성장세를 타고 에티버스와 함께 더 많은 매출을 드릴 수 있고 이익을 드릴 수 있고 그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